2020 1학기 기말고사 세화여고 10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지구와 생명의 역사에서 혁신적 변화를 가져온 화학 반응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거를 고르라는 거였어. 됐죠? 자, 선생님이 말씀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정원, 수정, 밑에 효진, 미선이가 의견을 냅니다. 그런 다음에 맞는 거 찾으라는 거야. 자, 차근차근 갑시다. 자, 선생님부터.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지구와 생명의 역사에서 혁신적 변화를 가져온 화학 반응들에 대해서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됐죠? 자, 먼저 정원부터. 제일 혁신적인 반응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질소와 산소 기체를 고온 고압 조건에서 합성시킨 암모니아 합성법. 자, 얼른 보면 맞는 것 같다. 그죠? 근데 암모니아 합성할 때는요, 질소와 산소가 아니라 질소와 수소였죠. 됐죠? 속으면 안 됩니다. 됐죠? 살짝 한번 써볼까? 자, 여기다 쓰자. 그냥 쓸게요. 그죠? 자, 암모니아 합성할 때 질소하고 수소가 들어가서 암모니아 된 거지. 이렇게. 될까? 숫자 맞추면 여기 질소 두 개니까, 그리고 N 두 개 되니까 이렇게, 그죠? 수소 6개 됐죠? 그죠? 그럼 옆에 이제 3 들어가야죠. 3 이렇게. N2 플러스 3H2가 2NH3. 요거죠, 요거. 그죠? 하버법이라고 하는 거. 하버 보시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어쨌거나 정원은 틀렸네요. 자, 두 번째 수정. 만약 사이아노박테리아가 호흡을 통해 지구에 산소를 공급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존재조차 할 수 없을 거야. 자, 호흡이 아니라 광합성이죠. 광합성. 사이아노박테리아는요, 남조류 또는 남세균이라고 하고요. 대표적인 광합성 세균. 즉 광합성을 해서 CO2 먹고 O2 내뿜는 거지. O2, 그죠? O2 됐죠? CO2 먹고 O2 방출하고, 그죠? 틀렸네요. 됐지? 호흡이 아니라 광합성입니다. 세 번째 효진. 효진. 얘들아, 화석연료의 연소 반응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지 못했다면 우리는 지금도 날것의 음식만 먹어야 했을걸? 그죠? 아, 맞는 말이지. 문제 없네요. 맞고요. 계속 마지막에 이제 미선. 그렇지만 철광석을 순수한 철로 산화시키는 거 환원이죠. 환원. 됐죠? 환원입니다. 반응이 없었다면 만들어진 음식을 도구 없이 손으로 먹어야만 했을 것이다. 자, 요거는 Fe2O3 대표 적철석. 그죠? 요거 됐죠? 요거랑 CO랑 반응해서 됐죠? Fe 나오고요. 됐죠? 그 다음에 CO2 나오지, 그지? 이렇게. 철력이 두 개니까 이거 두 개 해야죠, 그죠?
될까? 그 다음에 CO2, CO 짝 맞춰봐야 돼. 그죠? 이거 맞춰보면 요거 3개 이렇게 하면 짝 맞죠? 그죠? 3개. 그죠? 미리 많이 해서 바로 한 건데 3, 2, 3 맞죠? 그죠? 탄소가 3개. 됐니? 탄소가 3개, 6개 반응물에. 생성물도 6개, 3, 2, 6. 그죠? 이렇게. 됐죠? 괜찮지? 어쨌거나 요거는 산화가 아니라 환원이죠. 환원. Fe2O3가 Fe가 됐으려면 산소 뺏겨야죠. 환원이죠. 틀렸습니다. 되겠지? 따라서 2020 1학기 기말고사 세화여고 10번 문제의 정답은 제시한 의견이 옳은 학생 찾으라 그랬고요. 효진이만 맞습니다.